오늘은 KT AI보이스 스튜디오에서 전국민 마이 AI 보이스 체험 이벤트를 하는 걸 소개할까 합니다. 그래서 KT AI보이스 스튜디오에 구글이나 네이버 또 카카오톡으로 이제 회원가입 하시면 누구나 이 이벤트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벤트가 어떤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 AI 보이스란 어떤 거냐? 이제 누구나 30문장만 녹음하면 내 목소리와 똑 닮은 AI 보이스를 만들 수 있고, 원하는 문장을 입력하면 5개 국어로 음성 합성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이벤트가 언제까지? 5월 31일까지. 그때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도 했는데 한번 학습하면 이제 2일 내 이틀 안으로 이 학습된 게 나와서 그걸 이제 사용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마음에 조금 안 든다, 수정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또 7일 이내에 이제 이렇게 수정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마이 AI 보이스 이용 기간이 학습 완료일부터 6월 30일까지니까 한 달 정도만 사용이 가능하네요. 이건 조금 아쉽네요. 그래서 일단 그래도 우리가 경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면 매월 99,000원 상당의 마이 AI 보이스를 무료 제작해서 6월 30일까지 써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5개 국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SNS에다 올려보는 것도 요즘 새로운 인공지능 시대의 컨텐츠를 만드는 방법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보면 하루에 최대 300명까지만 신청 가능하대요. 그래서 이벤트 기간 동안에 계정당 한 번만 <laughs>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저도 지금 한 번밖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제가 이 자료는 저의 블로그에다 제가 포스팅 해 놓은 거라 이제 유튜브 설명란에 이 블로그 URL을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나 참고하세요. 그래서 이벤트 신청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가서 바로 회원가입 됐다 그러면 이렇게 신청 완료가 바로 됩니다. 그리고 신청 완료해서 바로 마이 AI 보이스 제작하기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30문장을 한 15분 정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조용한 장소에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를 안 하셔도 돼요. 스마트폰으로 접속하셔서 하셔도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로그인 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스마트폰에서 이어폰 끼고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렇게 이제 더빙 파일 만들어서 어디다 쓰는지, 왜 KT AI 보이스 스튜디오를 가입해야 되는지 하면, 일단은 나의 이렇게 마이 AI 더빙 파일을 만들 수 있다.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 하고 이제 만들었던 그 목소리는 어디다 써먹느냐 하면 영상, 요즘 영상 제작할 때 그 인공지능 보이스 기능을 제공하는 이 영상 플랫폼들이 많아요. 거기에 인공지능 보이스도 제공하지만 나의 보이스를 업로드해서 쓸 수도 있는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나의 AI voice를 만들었다면 이런 DID 플랫폼, 제가 이런 걸 소개했었죠. DID 플랫폼, 그 다음에 블루, 우리나라 무료이면서도 요즘에 유료로 조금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모든 기능을 쓸 수 있어요. 무료에서. 그 다음에 비디오 슈트 이런 데서 인공지능 보이스를 제공하면서 또 나의 보이스를 업로드해서 쓸 수도 있어요. 이런 곳에 다 쓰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DID로 만들었을 때 DID에서 인공지능 보이스인데 그래도 일단은 한번 이런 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소셜앤비즈 대표이자 디지털융합교육원 부원장 윤성임입니다. SNS, 메타버스, NFT, 챗GPT 등 인공지능 플랫폼을 활용하여 지속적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DID에서 지금 플랫폼 이름이 조금 전에 나왔죠. D-ID. D-ID에서 나의 사진 한 장, 아니면 여기 아바타 사진, 얼굴이 나와 있는 어떤 사진이든 이제 업로드하고 이런 스크립트를 입력해서 바로 한국어뿐만이 아니라 100여 개국의 언어로 이렇게 아바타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이것은 거기 D-ID에서 바로 제공하는 AI 아바타 목소리를 이용한 거예요. 근데 그 AI 아바타 목소리 제공하는 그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나의 목소리, 요것도 또 제가 D-ID에서 또 다른 이게 스노우란 앱에서 저의 지금 현재 <laughs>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했더니 이렇게 저의 아바타 이미지를 만들어 준 거예요, 사진을. 그래서 그 이미지에다가 제 목소리를 업로드해서 AI 아바타 영상 제작한 거예요. 샘플로 살짝 볼게요.
안녕하세요. 2023년 챗GPT를 필두로 인공지능 세상이 활짝 열렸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제 쑥스러워서 제 목소리를 그대로 스마트폰으로 녹음해서 업로드한 건데, 이제는 이런 영상을 이제 KT AI 보이스, 거기서 마이 AI 보이스를 만들어서 한다면 훨씬 더 깔끔하게 이런 영상이 만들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지금 KT AI 보이스 스튜디오에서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자, 구글 크롬에서 KT AI 보이스 스튜디오 이렇게 검색하시면 KT AI 보이스 스튜디오 나오고요. 아니면은 여기 마이 AI 보이스로 바로 신청 들어가겠다 하면 이거 터치하시면 돼요. 이거 터치하시면 오, 저는 이미 이제 하나 만들었다고 나오는 거고요. 오케이. 여러분들은 그냥 신청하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신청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 메뉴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혹시나 마이 AI 보이스 녹음 이것을 이벤트 신청했다 그러면 바로 그 하는 화면에서 이 가이드 파일이 다운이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조용한 공간에서 녹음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30문장을 읽는데 이제 일관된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동일한 목소리로 읽어주는 게 그 하나의 보이스 컬러가 이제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노트북이든 스마트폰이든 그냥 녹음하지 말고 이어폰이라도 꽂아서 하시면 녹음의 품질이 올라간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녹음했다 그러면 학습하는 시간이 이틀 정도 걸리는데 이제 학습이 다 끝났다 그러면 활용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약간 수정을 하고 싶다 하면 한 번은 재학습이 가능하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순서대로 이제 진행하면 돼요. 어떤 순서냐 보면 이렇게 KT AI 보이스 스튜디오에 딱 들어가시면 왼쪽에 메뉴에 AI 보이스라고 있어요. 그럼 이제 내가 이벤트를 신청했다 그러면 여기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마이 AI 보이스 제작 이것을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여기서 스크립트를 여러 종류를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이게 이제 30문장으로 구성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 목소리에 이런 이제 글을 읽고 이런 것에 적합한 목소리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런 스크립트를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일상대화 스크립트 2를 선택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됐다 그러면 준비하고 이제 30문장을 여기서 제시하는 30문장을 따라서 읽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은 15분 정도 이렇게 소요된다는 안내문을 보고 녹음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독히도 추운 날이었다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그냥 독백으로 지독히도 추운 날이었다 한번 연습해보고 이제 녹음 시작 누르고, 그래서 끝났다 그러면 끝난 버튼 눌러주셔야 돼요. 녹음 종료. 그래서 끝나고 한번 여기 또 다시 들어보기, 다시 들어보기 하시고 다음 문장 넘어가시면 돼요.
30문장을 그런 식으로 한 문장씩 한 문장씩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녹음 시작해서 읽어보고 끝나면 끝났다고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녹음된 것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다 됐다 그러면 다음 문장, 이런 식으로 30문장을 넘어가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녹음 시작될 때 이렇게 준비하라고 시간을 주지요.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녹음을 다 했다 그러면 들어봤더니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시 녹음도 가능합니다. 다 끝났다 그러면 이런 안내 멘트가 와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떤 화자명으로 할 것인지 여러분들 정하시면 돼요. 실명하셔도 되고 닉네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언어, 성별, 그 분위기, 여러 분위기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분위기에 내 목소리가 맞는 건지 그냥 3개 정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된 스크립트 자동으로, 권한도 자동으로, 본인 것으로만 하는 것으로 자동으로 세팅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습 시작하기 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게 또 안내 멘트. 그래서 입력하신 목소리 정보가 맞는지 최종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아까 입력했던 화자명, 언어, 성별 이런 거 이제 수정이 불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음성 파일 업로드 중에서 나가거나 새로 고침할 경우 음성 파일이 저장되지 않은 주의해 주세요 하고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확인 버튼 누르시면 돼요. 확인 버튼 누르시고, 그래서 업로드 중 이때 이제 잠시 기다려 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학습 시작하기 최대 2일 정도 소요되며 학습이 완료되면 마이 AI 보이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확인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왼쪽에 자기 대시보드에서 마이 AI 보이스 관리, 이제 이미 학습을 한번 했기 때문에 학습이 됐다 그러면 여기에 근거가 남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입력했던 거 그대로 남아 있고, 여기에 이제 학습이 다 끝났다 그러면 마이 AI 보이스 출력 예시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여기다 뭐 문장 넣고 듣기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한번 7일 이내에 한 번 더 수정을 할 수가 있다. 이게 여기까지가 이벤트 완료하는 거고요. 그럼 이제 KT AI 보이스 기본에 대한 부분을 조금 제가 설명 더 추가로 해드릴게요. 자, 보면 자, 제가 로그인 했어요. 로그인한 상태에서 KT AI 보이스 들어가 볼게요. 거기서 일단 스튜디오 가가지고 AI voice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메뉴 가시면 AI voice 있고요. 오디오 컨텐츠로 가세요. 오디오 컨텐츠. 그래서 내가 이제 오디오 컨텐츠 하나 만들어 보겠다. 여기서 제공하는 오디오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다. 인공지능 보이스로. 아니면은 이제 6월 30일까지는 마이 AI 보이스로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럼 먼저 이제 스크립트 작성. 제 인공지능 보이스가 말할 내용을 스크립트 작성을 하고 AI voice 선택해서 목소리의 효과를 이렇게 이제 적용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지금 KT AI보이스 스튜디오의 장점이에요. 다른 데는 있는 것만 쓰는데 여기서는 그 있는 것을 선택해서 기본을 선택해서 합성, 조정, 여기 효과 적용을 해서 조금은 색다르게 특히 감성이 풍부한 목소리로 조정해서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또 이제 해본 게 있는데 다시 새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하시면 여기 보면 오디오 컨텐츠 이름은 제가 또 윤성임 3 소개. 이것은 여러분들 그냥 참고로 입력하는 부분이에요. 생성했다. 그러면 자, 여기에 AI voice 아직 선택 안 됐고요. 일단 여기다가 스크립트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이 그냥 쓰셔도 되고 메모장에 써놨다 그러면 저처럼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돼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왔는데 이제 왔다. 글씨를 먼저 스크립트 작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스 선택을 하러 가겠습니다. 보이스가 없네요. 여기 보면 AI voice 선택 터치 하시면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연령대별로 조건이 있어요. 조건 20대, 30대. 여러분들이 여자, 언어, 한국어, 다른 언어로 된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톤. 저는 조금 중고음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분위기, 신나는 좀 분위기, 귀여운, 당당한, 다정한, 따뜻한, 당당한 걸 좋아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다정한으로 할게요. 다정하고 귀여운 목소리. 이렇게 했더니 이제 재경과 프린세스가 나오네요. 혹시나 재경 이렇게 선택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기.
벨루가는 고래목 일각과의 포유류입니다.
오, 꽤나 목소리가 두툼하네요. 자, 들어보게.
나는 프린세스야. 보이스 스튜디오의 매력을 담당하고
아, 너무 <laughs> 너무 가는데 제가 다시 한번 다정한, 고독한, 따뜻한, 따뜻한.
따뜻하다. 준이 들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보이스 스튜디오 고객센터입니다.
아, 진짜 고객센터 목소리인데요. 자,
1년 넘게 요가를 했는데도 왜 이렇게 뻣뻣한 거죠? 라고 묻는 회원님들이 많은데요.
아, 네네. 아, 평상시에 제가 그냥 이거 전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이게 지금 굳이, 자, 이거 내려볼게요. 이거 전체로 하는 게 없네요. 전체로 한 게 있으면 좋은데, 이거 조금, 다 헤이제이. 저 헤이제이 목소리 좋더라고요. 헤이제이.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헤이제이예요. 오늘은
네네네네네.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하시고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여러 가지 보이스를 선택해도 되나 본데요. 일단 여기서 제가 재경도 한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 두 사람, 여러 사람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자, 한 문장씩 여기 보면 들어보면 목소리가 없죠. 들어보고 싶은데. 그래서 여기 문장에다가 헤이제이 이렇게, 또 이 문장에다도 헤이제이, 그나서 여기 2013년도는 재경, 이렇게 다른 목소리로도 가능하고, 이걸 이렇게 여러 개 선택해서 헤이제이 이렇게 여러 개 어떻게 선택하냐고요? 자, 터치 하셔가지고 우리가 컨트롤 키 누르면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요. 하나하나 컨트롤 키 남고 shift 키로 하세요. shift 키로 하면 하나하나, 아니면 끝까지 하면 또 범위 처음부터 끝까지 shift 키로 하나씩 추가하거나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전체 선택이 가능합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세요. 그래서 여기 JJ, 헤이제이 이렇게 여기 두 군데만 제가 여기도 재경 좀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하고요. 이게 포인트예요. 보면 목소리 선택하고 각각의 목소리에 즐거움을 넣을 것인지 이렇게 감정을 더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다. 감정을 조정할 수가 있다. 이게 지금 KT AI 보이스의 이 보이스 합성 보이스 만드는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도 조절할 수 있고 언어도 바꿀 수 있는데 언어는 여기에 이제 스크립트 자체가 그 언어로 돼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발화, 높낮이. 목소리가 아까 너무 높았어요, 사실. 네네, 이것으로 하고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속도는 조금 빨랐으면 좋겠어요. 여기 두 번째로. 어이구. 왜 안 나왔을까요? 다시요. 이거. 지금 현재 갑자기 오케이. 아, 여기가 소리가 선택이 안 됐네요. 자, 재경. 여기 헤이제이. 여기다, 여기 선택해가지고 헤이제이 한 상태에서 자, 지금 목소리가 네,
2023년.
조금 늦게 지금 반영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SNS, 메타버스, IT, 책기 등 인공지능 플랫폼을 활용하여 지속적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실질적인
이게 네트워크 상황이었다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특히 이제 한국어는요, 이렇게 할 때 SNS라든가 NFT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SNS, 메타버스.
네, 좀 SNS가 정확히 SNS 아니죠. 스랭 이상하죠. 이럴 때 조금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한마디로 이런 영어를 한국어로, 영어로 된 것을 한국 표현으로 잘 못 읽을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읽는 거하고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그냥 SNS부터 시작하니까 발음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추가하고요. SNS도 한국어로 SNS, 메타버스, NFT, 챗 GPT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SNS, 메타버스, NFT, 챗GPT 등 인공지능 플랫폼을 활용하여 지속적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챗GPT라든가 SNS, 메타버스, NFT 좀 발음이 이제 정확해졌죠? 그리고 또 이것도
유튜버, 블로거, 작가, 시인 등.
이게 이것이 다음 문장하고 연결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delete 키만 치면 바로 다음 문장 위로 올라오죠. 그래서 발화 눈높이도 약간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 번씩 이제 계속 자동으로 저장이 되죠. 혹시나 제작 가이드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한번 이렇게 터치하셔가지고 이런 데 가셔가지고 찾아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작하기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작이 된다는 거예요. 네, 이런 거 혹시나 MP3 웨이브로 할 것인지 MP3로 할 것인지, 저는 이 웨이브나 MP3나 다 음성 파일에 대한 포맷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으로 하셔도 상관없고 요즘에는 MP3, 영상은 MP4 이것들이 일반적이지요. 그래서 여기 헤르츠도 네, 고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무료 요금제일 경우는 상업용으로는 불가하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테스트해보고 유튜브에 올리는 정도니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제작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기 매월 4,000점 준다고 했잖아요. 저도 가입은 오래전부터 해놨는데 뭐 사용은 전에 교재 원고 쓸 때만 테스트 해보고 쓰고는 안 썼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남아있죠. 오케이. 긴 거 한번 만들면 많이 없어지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러면 제작된 오디오 콘텐츠는 한 달 후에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한 달 후에 삭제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이제 컴퓨터에 다운받아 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만들었다 그러면 제가 터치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터치하시면 하단에 이렇게 메뉴가 나와요. 그럼 이제 컨텐츠 수정하실 거면 다시 또 그 메뉴 들어가시면 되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아까 만들었을 때 그 화면으로 자동으로 가니까 여기서 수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또 오디오 재생 들어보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소셜앤비즈 대표이자 디지털융합교육원 부원장 윤성임입니다.
네, 제 목소리 두 개를 써서 이렇게 합성 보이스를 만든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파일로 다운로드 터치 하면 이렇게 mp3로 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D-ID, 그 다음에 블루, 블루가 아니라 브루입니다. <laughs> VREW. 그 다음에 비디오 시트 같은데 내 목소리를 업로드해서 영상을 인공지능 보이스를 활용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문장별 파일로 다운로드 하시면 문장별로 또 다운로드 되고요. 이제 삭제할 거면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제가 일단, 그리고 또 혹시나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거 보세요. 자, FAQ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 있잖아요. 이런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에 대한 부분 이런 거 모바일에서 녹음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전달해 주는 건 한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는 도움말들을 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고요. 항상 홈 여기 AI 보이스 스튜디오 이런 로고를 누르시면 그 사이트 홈으로 갑니다. 다시 스튜디오 가보시면 여기에 대시보드 보시면 나의 요금제도 있고 나의 AI voice 아까 했던데 my AI voice 관리, 이게 지금 이벤트에서 요거 만들어졌나요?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게 제가 학습시킨 거예요.
네, 아직 학습은 안 됐네요. 네네네. 저는 이렇게 지금 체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서 오늘 영상 KT AI 보이스 스튜디오 이벤트 및 이렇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